김태용.
김태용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빈들이 내빈 소리가 영 크시다 진짜로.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아따 또 가수 체질에 나가고.
제가 요 단상에서 취임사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제 마음은 요 단상에서 하는 게 하고 싶은데 제가 단상 내려와서 낮은 자세로서 제가 우리 이곡 으뜸 상인회를 한번 이끌어 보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취임사를. 자, 저는 소개받은 이곡 으뜸 상인회 회장으로 취임할 김태용입니다. 사실은 오늘 날씨 때문에 많이 걱정했는데 다행히 오늘 오후부터 이렇게 풀린다 해서 오늘 모이기로 한 분 우리 회원들 중에는 한두 분 빼고는 다 왔어요. 우리 사실 거리두기 때문에 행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까지도 사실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두 분 빠지고 다 오셨고 또 많은 내빈들 뭐 일일이 아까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다 소개를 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거론하지 않고 바로 제가 취임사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동네에서 업소를 두 개를 운영합니다. 운영을 하면서 야, 이곡 으뜸 상인회 과거로 말하면 정말 이 동네가 대구 시내에서 부러워할 정도로 아주 멋진 상권을 가진 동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이 상권이 물론 지금은 코로나 시국 때문에 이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전에도 약간 떨어졌다는 얘기도 제가 듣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곡 으뜸 상인의 문제가 과연 무엇이 있냐? 과거는 정말 화려했는데 현재가 지금 조금 주춤거리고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 취임한다면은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혼자 힘으로는 물론 안 되겠죠. 좋으신 우리 고모님하고 또 좋으신 우리 역대 회장, 윤우식 전 회장님 비롯해서 자문위원 이렇게 힘을 합친다면 아마 지금보다는 좀 더 낫지 않은 우리 이곡 으뜸 상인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 보시는 우리 배 사장님도 어떻게 보면은 꽁꽁 얼어붙은 우리 상인회의 마음을 달래주려고 유머도 이래 하시면서 사회를 봅니다. 원래는 저분이 저래 사회 안 보거든요. 그런 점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또 1대, 2대 우리 으뜸 상인을 위해서 정말 고생하신 우리 문우식 회장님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오늘 이 자리에서 꼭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시면 이제 이곡 으뜸 상인회 회장 바뀌다 하는 게 이제 조금 되면 지금보다는 좀 더 낫다. 아, 회장 바뀌니까 좀 뭐 달라졌네. 이런 소리 듣도록 정말 제가 낮은 자세로 열심히 할 것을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맹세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임 회장님의 그 훌륭하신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다음 오늘 여기 음료수라도 하나씩 이래 준비를 해드리고 뭐 손님 대접이 이렇노 우리 회원들끼리 이래 이야기하실 수도 있는데 먹을 걸.